아, 여기 보면요. 대대로 약한 뼈, 마른 체형 이렇게 있는데 두 가지를 한층 함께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아, 마른 체형은 왜 그러냐 하면 뼈라는 것은 중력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.
예.
그래서 중력을 많이 받을수록 뼈가 강해지는데요.
어허. 네.
어, 뚱뚱한 사람일수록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서 뼈에 힘을 더 강하게 주거든요.
아,
네.
그로 인해서 뼈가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.
네.
그런데 체중이 덜 나가는 마른 체형들은 뼈에 미치는 중력의 양이 힘이 작기 때문에 뼈가 덜 만들어져서 골다공증의 위험성이 높은 거고요.
아. 예. 아, 주머니에 뭐라도 좀 많이 넣고 다녀야겠다.
그렇죠. 차라리 뭘 들고 다니시면 좋겠고요.
<laughs> 네.
또 유전도 상당히 연관이 있는데요.
아, 네.
국내 한 연구팀이 국민건강영양조사의 결과를 가지고 연구를 해봤더니 어, 부모 자식 약 육천 명의 골밀도를 측정해서 서로 비교를 했습니다. 그래서 부모의 골밀도가 낮은 경우에 자식의 골밀도가 낮을 가능성이 몇 배나 되느냐, 일반인에 비해서 보니까 일곱 배에서 열 배 정도 더 높은 연관성이 있더라라는 게 확인이 됐고요.
예. 예. 아하. 네.
특히 어머니의 골밀도가 낮을 때 딸의 골밀도도 낮을 확률이 약 다섯 배나 된다고 확인이 돼 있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유전적인 것도 연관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
마른 체형 얘기를 하니까 또 다이어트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음.
극심한 다이어트가 좀 뼈를 어떻게 만드는지 사진으로 좀 준비가 돼 있다고 하는데 사진 보면서 교수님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
네. 네.
네네.
예.
하겠습니다.
자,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요.
예.
이 여성의 엑스선 사진을 찍어놨는데 우선 이건 정상 사진입니다.
네.
네.
서른두 살의 여성의 엑스선 사진인데 뼈가 우리가 눈으로 봐도 하얗게 잘 보이죠. 저게 뼈가
네.
음, 네.
충분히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그 다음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다음 사진은 비슷한 연령대 이십팔 세의 다이어트를 한 여성입니다.
아, 좀 흐린데요?
이분은 예, 밖에 보이는 뼈의 그 허연 부분이 굉장히 약하게 돼 있어요.
네. 예.
흐릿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뼈가 부족하다, 칼슘이 부족하다는 뜻이거든요.
네.
이 두 가지 뼈를 한꺼번에 놓고 한번 구경을 해보시면 아주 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완전히 두 뼈의 차이를 너무 쉽게 아실 수가 있는데요. 한번 두 개를 같이 놓고 볼까요? 지금 예, 이게 정상적인 사진이고 지금 보시는 게 뼈가 많이 빈 사진이거든요.
네. 아, 네.
네.
허옇게 보이는 부위가 굉장히 얇아져 있고 어, 그 안에 시커멓게 보이는 부분이 더 넓어져 있는 게 골다공증이 있는 뼈입니다.
네.
저렇게 뼈가 많이 줄어들어서 없어지는 게 이십 대에도 나타날 수 있다는 거. 이게 바로 다이어트에 의한 악조건, 악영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
네.
그래서 여성분들이 너무 다이어트에 힘쓰면 골다공증으로 인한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사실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예.
네.